자, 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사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12월 한 말 정도부터 무과금 컨텐츠를 했었어요. 완전 생무과금은 아니고 기존에 이제 옥량왕이라든가 아니면은 클론 레어 아바타라든가 이런 거는 받아놓은 상태였었고 약간의 과금은 해줬고요. 첫 번째 과금 요소는 칭호입니다. 야생의 사파리 칭호, 이거 댐증 칭호가 없어가지고 여기서 일단 댐증 10% 칭호를 첫 번째 이제 해주게 됐고요. 두 번째로 오라입니다. 오라 같은 경우에도 결국엔 제가 이게 오라까지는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보니까 기본적인 내실을 위해 여기까지도 과금 요소가 들어갔어요. 그 외에는 클론 레어 아바타는 예전에 받아놨었던 그걸로 이제 처리를 해줬고 무기 아바타 역시 황천의 구도자 염주로 기본적인 세팅의 무기 아바타를 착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creature는 옥령왕인데요. 다만 미스트리스 공속 이슈로 인해 제가 아티팩트는 구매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만 구매를 해주고 그 외에는 아예 현질을 안 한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보면은 무기 13강에다가 방학부는 아직 11강이 우측에 액세서리와 보조장비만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방어구는 아직 11강을 가지 못한 상태예요. 그리고 일단 제가 미스트리스를 키우면서 뉴비분들을 위한 팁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저 같은 경우엔 던전을 도실 때 모험 보상을 이용해서 돌았어요. 제가 이제 영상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제 65레벨 방어구 유니크 상자, 뭐 유니크 무기 상자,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뭐 액세서리와 그리고 보조 장비가 있어요. 이제 해당 아이템들을 구매하셔서 이걸로 저는 파워스테이션을 먼저 돌기 시작했습니다. 파워스테이션에서 악세 3세트를 먼저 맞춰줬어요. 슈퍼스타 2세트가 첫 번째로 여기에서 반지와 팔찌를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목걸이를 여기를 뺑뺑이 돌면서 맞춰줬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나왔었던 어깨 신발들과 상의 하의 벨트를 이용해서 2세트, 2세트, 1세트를 맞춰줬어요. 2, 1세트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예를 들어 다크고스 2세트와 공어 2세트 이런 식으로 가실 경우에 2세트 효과들은 받을 수 있는 걸 이용해서 일단 급하게 세트 효과 2 효과라도 받는 거 두 개를 말하는 게 221 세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윈대과학단지에서 아이템들을 저격하기 시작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공어를 먼저 저격을 했었는데요. 공어를 저격하는 도중에 인피니티가 풀세트가 먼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인피니티로 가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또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이런 식으로 아예 돌파가 없는 장비들을 착용을 하고 있었다가 돌파 2관을 통해서 제가 아이템들을 바꿔줬어요. 이제 돌파 2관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많이 안 듭니다. 3단계까지 올린다고 해도 에픽 소울이 한 개밖에 들지 않아요. 이제 4단계 이상부터 돌파 2관 시 에픽 소울이 3개인가 필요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처음에 파워스테이션에서 먹은 장비들은 대부분 돌파 단계가 0단계입니다. 많으면 1에서 2단계 정도가 되고요. 그래서 0단계 장비를 끼고 있다가 윈대 과학단지에서 얻어낸 돌파 2단계, 돌파 3단계들이 있으면 이제 돌파 2관을 통해서 약간 더 데미지를 올려주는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뉴비분들도 충분히 따라하시기 쉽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내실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고유 옵션만 뜬 거 그대로 해준 상태고, 엠블렘은 그래도 한 7레벨까지는 올려놓으려고 했었습니다. 7에서 8까지는 올려놓을 생각이고, 앞으로도 스켈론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지금 돌파 상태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막 이것저것 뭐 없어요. 지금 여기 고유 옵션 보면 체력도 보이죠. 여기 6레벨 하나 7레벨 하나도 보이는데 이런 마법부여 같은 것도 최대한 다 무과금으로 해줬습니다. 오즈마 보주라든가 강즈마 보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해준 상태고요. 여기도 고유 옵션 진행에다가 아직 일반 옵션 작은 시작도 못했어요. 그리고 마고스를 돌아서 나왔었던 물마크 50카드 이런 것들을 지금 착용해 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티아미트의 광풍이라든가 이런 것도 당연히 뭐 고유 옵션작 이런 거 아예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암속성으로 가져왔는데 마법부여 역시 암속성 플러스 암속강 10카드 이런 것들은 이제 비싸다 보니까 무과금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구매가 좀 힘들더라고요. 다만 여기 보시면 고유 옵션작이 의외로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암속성 9에다가 암속강 13, 이거는 오즈마 보주죠. 그리고 여기도 고유 옵션에서 암속강 9를 먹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레이드를 돌다 나왔었던 종말의 오즈마 카드를 박아준 상태고요. 여기는 오즈마 보주로 이번에도 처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고유 옵션이 정말 운이 좋게도 세 부위가 다 암속강 세 줄이 됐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번에 또다시 한번 종말의 오즈마 카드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 종말의 오즈마까지 박아 놓은 상태로 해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 캐릭터가 이제 현재 항마가 35,265까지 찍게 됐죠. 그래서 제가 이걸로 뭘 해볼 거냐, 마고스를 해볼 겁니다. 마고스를 이제 뉴비분들이 아직 제 방송에서도 마고스 같은 거를 버스를 많이 타곤 하세요. 근데 사실 마고스라는 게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옛날에 비해서 위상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패턴이나 이런 것도 제가 기존에 올려드린 영상 같은 거 보시면 정말로 누구나 다 따라 하실 수 있을 만큼, 클리어 하실 수 있을 만큼, 특히나 연습 모드가 생겼기 때문에 연습 모드에서 충분한 연습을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저 역시 최대한 과금을 하지 않은 상태로 이 해당 캐릭터를 마고스 솔플 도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보고자 합니다. 차후에 안톤과 강림 안톤까지도 천천히 키워서 도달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채팅창은 잠깐만 꺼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집중해 볼게요. 자, 포션도, 아, 근데 벌써부터 문제가 하나 생겼는데? HP 포션이 8개밖에 없는데요? 문제다. 아이고, 잘못 썼네요. 침착해. 이런 거 1패에서도 제가 지금 좀 맞으면서 딜하고 있는데, 맞으면서 딜을 좀 줄여봅시다. 지금 포션 없으니까. 일단 이거 먼저 써주고, 이걸로 피해주고요. 이걸로 X 좀 맞추고, 이거 붙이면 이때부터 데미지가 안 달죠. 여기선 프리 딜 때리고, 아이고, 이거 막타가 못 썼네요. 너무 내가 많이 재나? 아직 미스 응애다 보니까. 그리고 바로 라스로 들어가주고, 다시 이거 써주고, 여기까지. 그리고 잠깐 포션 한번 스위칭 다시 해줄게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빼준 다음에 다시 이거 한번 쏴주고 그 다음에 붙여준 다음에 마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쓰고 다시 터트려 주고요. 다시 이거 하면서 위치 이동해주고 한 번 더 갈갈갈 이것까지 써주고 터트린 다음에 한번 찌르고, 아! 라스 반대로 써야 돼. 이거는 다시 한번 붙인 다음에 라스로 들어가서 딜해도 되죠. 이 정도면. 아직 1페라서 저거 시간이 짧은지라 이럴 때는 65제가 붙어있는 동안에 매혹 상태의 적은 저를 공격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해서 충분히 딜을 추가적으로 우겨넣을 수가 있었죠. 자, 다시 한번. 자, 이것까지 터트려주고 라스로 한번 들어가 준 다음에 다시 이동기로 피하면서 딜을 넣어봅시다. 그리고 이거는 다시 25제로 빼주고요. 다시 하나, 둘까지 아래로 뺐다가 위로 다시 올라왔다가 오케이, 여기까지. 좋습니다. 이거는 위로 한번 빼고 여기까지 넣어준 다음에 라스로 들어가주고 갈갈갈갈갈. 그리고 이거 붙여준 다음에 이거는 그냥 빼죠. 빼서 각성기로 그냥 깔끔하게 데미지 넣어줍시다. 이러면 터트리는 딜밖에 지금 안 들어간 것 같긴 한데 좀 아쉽네요. 너무 많이 쟀다 내가. 적당히 재고 뺐었어야 되는데 딜 안 넣을 때 넣을 때 좀 구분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아직까지 약간 너무 안일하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죠. 다시 갈아주고 그리고 저거 끝난 다음에 이제 65제로 무적 타임 이용해서 한번 딜 해봅시다. 지금 이럴 때요. 이렇게 붙어있는 동안에는 데미지 안 닿죠. 여기까지만 때리고 이제 빼줍시다. 자, 65제 터트리는 딜 한번 빠진다고 생각하고 그냥 안전하게 딜 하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다시 터트려주고 러스트핸드까지 마무리. 그리고 다시 빼주고 이걸 다시 한번 빼주고요. 다시 들어가면서 딜 조금 더 넣어주고, 원래 저거 G스킬까지 같이 빼주려고 했는데 그럴만한 지금 타이밍이 안 나와서 잠깐 빼줬습니다. 스킬을 끝까지 쓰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어차피 이게 또 나스킬들끼리는 또 연계가 돼가지고 의외로 지금 써보니까 나쁘지가 않더라고요. 붙여만 놓고 쓰고 터트린 다음에 지금 약간 고장이 났었죠. 하고 때릴 거 때려주고 빼줍시다.
여기까지 쓰고 이제 빼주고요. 그리고 포션은 미리 이럴 때 한번 빨아줄게요. 좌우. 오케이, 날아오르죠. 갈아줄 거 갈아주고 한탄 빼주고 찌른 다음에 오! 와, 약간 위험했다. 아, 잠깐만, 정신 차려. 이때 이런 스킬들 써주고요. 최대한 마지막으로 갈갈이까지 다 넣어줍시다. 그리고 이거는 방어력만 좀 어떻게 부셔볼게요. 나머지는 괜찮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하면 상황 봐서 여기서 각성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좀 집중해주고, 자, 라스로 한번 터트려주고, 다시 한번 라스로 벽 쪽에다가 유도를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지금 약간 위험하니까 빼주고요. 다시 이거 붙여준 다음에 이거는 괜히 객기 부리지 않고 좀 살살 해줄게요. 빼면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주고, 아, 이거는 좀 위험하다. 오케이, 살았네요. 그래, 다행이다. 오케이, 다시 딜링을 또 꾸준히 해봅시다. 자, 여기까지 넣고 위로 다시 올라가 주고 한번 써주고 라스까지 한번 써주고, 이건 약간 위험하죠? 다시 W로 빼주고, 각성기는 진짜 좀 위험할 때 써볼게요. 지금 어차피 딜 자체는 시간이 좀 충분해 보이니까 네, 조금 아끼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붙여주고, 와, 이거 진짜 위험했다. B 스킬 눌러가지고 누치보제를 눌러도 되는 타임이라고 생각했는데 많이 위험했네요. 자, 이것도 안전한데 잘 숨어주시고, 자, 라스 먼저 쓴 다음에 다시 한번 라스로, 그 다음에 이것까지 이동을 해서 꾸준히 딜을 넣어줍시다. 한탄 빼주고 쓴 다음에 뒤로 넘어가 주려고 했는데 위험하니까 이럴 때 각성기 써버릴게요. 지금 긴급 회피가 없었던 상황이라서 잘 해줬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확실히 지금 시간이 오히려 생각보다 여유 있게 클리어가 됐어요. 저도 이제 마고스 이 캐릭터로 처음 돌아보고 클리어를 했는데 아무리 이제 저보다 약간 스펙이 안 좋거나 그러시더라도 클리어 자체는 확실하게 가능하시니까 다들 뭐 34,000, 35,000이라고 하더라도 뉴비분들도 연습 모드에서 좀만 더 플레이 해보고 하시면 쉽지는 않아도 마고스 클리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차후에 또 이제 이 캐릭터를 꾸준히 앞으로 돌파도 해주면서 이제 강화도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서 이제 무과금으로 키워볼 예정인데요. 그때 또 이제 안톤이라든가 강림 안톤까지 또 얼마 만에 도달을 할 수 있는지, 꼭 어떻게 클리어를 하고 딜 지분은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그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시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뉴비분들도 좀만 더 꾸준히 해주시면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 캐릭터 3주 동안 키운 거예요. 지금 3주에서 4주 차를 이제 시작되는 시간인 것 같은데 그동안 이제 아무것도 없는 캐릭터에서 시작한 거니까 다들 용기 잃지 말고 꾸준히 해주셔서 점점 더 상위 컨텐츠로 다들 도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